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리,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신앙생활이 어린아이와 같지만 이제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돼서 이제 묵은 닭이 됐어요. 이제 신앙생활이 아주 성숙한 사람들이 다 됐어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 보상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봉사했으니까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 어린아이의 보상 심리를 벗어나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보답하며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봉사, 어떤 봉사를 할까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있을까요? 이제는 보상받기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초보적 신앙생활이죠. 이제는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보답할꼬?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무엇으로 고백, 보답할 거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며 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두 번째 큰 마음이다. 어떻게 하면 보답하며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라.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보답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보답하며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보라. 여러분, 말씀을 자세히, 여러분, 저는요 <clears throat> 이 본문 말씀, 헌금에 대한 설교는 가끔씩 그냥 중간중간 제가 많이 했지만 말라기 삼 장 이 말씀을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본문을 정해서 설교하는 것은 제가 하늘문교회에 온 지 팔 년입니다. 팔 년 만에 처음 하는 것입니다. 아니, 제 목회 처음 하는 것입니다. 처음. 제가 목회 거의 삼십 년 했습니다. 삼십 년. 삼십 년 목회에 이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은 뭐 중간중간 설교 중에 많이 했겠지만, 그러나 이 본문을 일부러 택해가지고 의도적으로 들어라, 좀 성도들이여 들어라. <laughs> 그리고서 의도적으로 이 본문을 선택하고서 설교하는 것은 제 기억으로는 처음이에요, 처음. 삼십 년 만에 처음이라니까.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졌구나, 죄를 지은 목사구나, 이런 걸 깨달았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 여러분 십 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여러분들 많이 아주 귀가 딱 따갑도록 들은 거예요, 여러분. 그죠? <laughs> 들으면 뭐해? 실천을 안 하는데, 실천을 안 하는데. 여러분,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 본문으로 잡아서 설교하기도 힘들어. 왜? 좋은 설교해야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지. 아이, 그러니까 이게 목사의 이 고민이 여기 있는 거예요. 선지자의 고민이 여기 있어요. 백성들에게 좋은 이야기, 달콤한 이야기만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 아이고, 우리 설교 잘하네. 선지자님 설교 잘해요. 아, 우리 목사님 설교 최고야. 아, 웃기는 이야기나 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나 하고 좀 듣기 좋은 이야기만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 박수갈채 받고. 그런데 이 듣기 싫은 설교를 지금 이거 하는 사람도 힘들고 말씀을 듣는 우리도 힘든 거라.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지만, 그런 말씀이지만 오늘 역순으로, 아, 오늘 정말 듣기 좋은 설교네, 정말 들어야 할 설교를 우리가 들었네, 요렇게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저도 덜 마음의 부담이 되고 또 듣는 여러분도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보상 심리, 이 보상받는 신앙생활에 익숙해져 있는 것 아닌가? 우리는 너무 보답하는 신앙생활이 너무 인색한 것은 아닌가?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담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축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한 말씀인 거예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담 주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 결코 영 점 영영 퍼센트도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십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했어요. 다 같이 그 십 절 앞부분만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시작. 만군의 예, 무슨 여호와가?
만군이 뭡니까? 만군이. 이 만군이라고 하는 말이 오늘 세 번, 네 번 나오죠. 구절 구절마다 만군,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다른 데서는 뭐 그냥 어? 여호와 뭐 능력의 뭐 여호와 그렇게 나오는데, 오늘 이 말라기 삼 장에서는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만군의 여호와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만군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말은 온 세상 천지의 주인됨을 이, 어, 말씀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 천지의 주인되다, 내가 주인이야 라고 하는 말씀이요. 그 말씀을 지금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계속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세상 천지에 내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야. 여러분, 세상 천지의 주인됨을 의미하고 있는데 물질의 주인도 누구라는 거예요? 물질의 주인 누구예요? 여러분이요? 하나님이라는 거야. 땅과 하늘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주인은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이 세상 천지 모든 것이 내가 주인이다 라고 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말한다, 말하였느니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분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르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하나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시험해보라는 거예요. 시험해보라. 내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시험해서 한번 테스트해보라는 거예요. 테스트해보라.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이 테스트는 무슨 테스트? <laughs> 테스트는 무슨 테스트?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 얼마나 많은데 이것을 다 주고 싶은데 너희는 나에게 십일조로 십일조도 드리는 것에 인색한데 더 많은 것을 주면 그 주는 것이 너희에게 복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더 많은 것을 주면 그것으로 너희는 그것이 곧 저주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안타까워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더 많이 주면, 아, 십일조도 드리지 못하는데 더 많은 것을 주면 오히려 시험에 빠질, 빠지게 될까봐 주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마음으로 너희 마음을 열면 하나님이 주는 것, 주시는 무궁무진한 축복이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같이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예전에 <clears throat> 주일학교 삼십 년, 사십, 삼십오 년 전에 <clears throat> 주일학교 그 교육전도사로 있을 때 심군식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심군식 목사님이 쓰신 설교집이, 어린이 설교집이 있고 예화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군식 목사님이 쓰신 어린이 설교 예화집에 아, 아, 이런 이야기가 아, 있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이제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가기 전에 엄마가 불러서 얘야 이리 와라. 그리고서 엄마가 그 아이에게 동전을 한쪽 손에 동전을 백 원짜리를 줘주고, 이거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헌금해야 돼. 그래서 백 원짜리 하나를 그 어린아이 손에 쥐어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백 원짜리를 이쪽 손에 쥐어주면서 이것은 네가 예배 드리고 나오면서 무엇이든지 네가 먹고 싶은 간식을 사서 먹어. 그리고서 양쪽 손에 백 원, 백 원을 쥐고서 알라 하면서 이제 교회 학교를 갑니다. 아, 가다가 이 아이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막 장난치면서 이제, 어, 이렇게 하면서 엄마가 이제 동전을 쥐고서, 쥐고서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교회 학교를 가다가 애들 놀잖아요. 이렇게 놀고 가다가, 아, 이 아이가 가다가 이 동전 하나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놀다가 땅에 뚝 떨어져 가지고 띠글띠글띠글띠글 굴러가지고 어디로 들어갔겠어요? 아, 그만 하수구로다가 띡 하고 들어갔어. 이 하수구로 맨홀로 빠져가지고서 들어가 버렸어. 아, 그러니까 이 아이가 기겁을 해가지고서 어 그러다가 이게 이제 똑 빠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제 그 맨홀에 앉아가지고 아유, 저걸 어떻게 찾지? 그 하수구녕으로 들어갔으니 어떻게 찾아요, 여러분? 백 원짜리 하나가. 그 한참 여러 쳐다보고 저리 쳐다보고 새로다가 쳐다보다가 도저히 안 되겠나 보지. 이 아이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헌금이 떨어졌네. <laughs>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뚝 떨어졌는데 이 아이가 이제 거기서 일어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동전이 떨어졌네. 그러고서 일어나는 거야. 그 예화가 거기 있어요, 예화가. 여러분, 지금 이 잃어버린 동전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 한 손에 있는 것은 내 돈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동전 하나 잃어버리고 나면 나머지 동전이 내 것일까요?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면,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면 하나를 잃어버리면 그 하나는 어디에다가 드려야 하는 동전입니까? 잃어버렸으니까 너 간식 없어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서, 그리고 이 돈은 간식 먹을 돈이야. 그러니까 드리지 못하면 간식 없어. 어머니의 마음은 그런 마음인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지금 동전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가지고 있는 나머지 동전 하나가 자기 거냐 말이죠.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의 동전이든 내 동전이든 어떤 것이 떨어졌든지 간에 하나를 잃어버리면 이 동전을 준 엄마의 마음은 나머지 동전이 하나님의 헌금에 들어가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 아닙니까? 나머지 한 개가 온전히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동전 두 개 중에서 하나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나머지 한 하나가 온전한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나면 내게 있는 나머지 전 재산이 다 내 것이, 내게 주시는 축복의 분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그것을 드리지 않으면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아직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다 하나님의 것인 거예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순간 내게 남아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축복으로 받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용혜헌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유, 유머스러운 이야기를 참 잘하십니다. 그리고 시도 참 잘 쓰시는 목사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웃음 보따리라고 하는 유머집을 썼는데, 웃음 보따리, 거기에 십일조와 관련된 유머가 있습니다. 무슨 유머인가 하면 어떤 사람이 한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묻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교회의 교인이 몇 명입니까? 아, 그거 왜 그래? 아, 우리 교회 교인이 백오십 명이지. 아, 그래요? 그럼 목사님 교회는 그러면 그 백오십 명 교인 중에서 십일조 내는 사람이 몇 분이세요? 몇 명이나 십일조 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하는 말씀이, 우리 교회 백오십 명 백 퍼센트 십일조 합니다. 아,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이 물어보던 목사님이, 네? 아니, 어떻게 백오십 명 교인 중에서 백오십 명이 십일조를 합니까? 그러면서 깜짝 놀래가지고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잘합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때 이 목사님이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오십 명은 본인의 손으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나머지 백 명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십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우리는 백오십 명 다 십일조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본인이 십일조 하는 사람은 오십 명, 그리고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는 십일조 백 명. 그래서 우리는 백오십 명 전체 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저 웃음 보따리에 나오는 예화지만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죄, 꾀를 써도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거두어 가십니다. 반드시 거두어 가시는 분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내게 있는 것은 아직 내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때 남아있는 모든 것이 온전한 내 것이 되는 것이에요. 어린 아이가 동전 하나를 하나님에게 드리는 순간 나머지 동전 하나는 이 아이가 어떤 간식을 사 먹어도 괜찮습니다. 자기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전 하나 잃어버리고 하나 남은 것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으면 그것은 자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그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따르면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것이 참으로 축복으로 이어지지만 하나님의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도둑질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거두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착각 속에 하나님이 우리의 것을 거두어 가실 때 그것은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충격으로 다가와. 하나님이 우리의 십일조를 거두어 가실 때는 충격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충격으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아픔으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해 농사를 지었는데 얼마나 농사가 잘 되었는, 잘 되었는지 이 부자가 지금 있는 창고에 농산물을 다 넣을 수가 없으니까 다른 창고들을 더 많이 지어가지고 그 농사가 너무너무 풍년들어서 그냥 그 창고마다 꽉꽉 먹을 것을 재어놨어요. 그리고서 이제는 이야기합니다. 야, 내 영혼이 이제 내 영혼아, 내게 이제 쓸 것이 많아졌으니 이제 마음껏 먹고 쉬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껏 먹고 쉬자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그 많은 풍년된 곡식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다 거두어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영혼을 거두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거두어 가신다는 말 아닙니까? 그 영혼을 거두어 가신다. 백 얼마나 많은 수천억의 재산을 모아놓고 빌딩이 많고 기업이 많아도 그 영혼을 취하여 가면 그 모든 것을 다 취하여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다는, 거두어 가신다. 그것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그냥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말씀도 무서운 말씀이지만 오늘 여러분 말라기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삼 장 칠 절부터 여러분 십이 절까지 말씀 본문을 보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팔 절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팔 절 구 절 다 같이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게 하나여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구 절 시작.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일조를 하나님에게 드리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도둑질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이 무엇, 무엇인가를 준비한다고 하면 가장 우리 자녀들에게 선한 것, 가장 좋은 것을, 아름다운 것을 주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드리지 않고 그것으로 자녀들을 먹인다고 하면 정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여러분의 자녀들을 무엇으로 먹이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으로 자녀들을 지금 먹이고 기르고 있다는 거예요. 도둑질해서 내 자녀를 잘 키우겠다? 도둑질해서 내 아이를 키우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정말 제 마음속에 아, 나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졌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로. 십일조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넘어서서 자녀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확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으로 자녀들을 먹이고 입히고 키운다고 하면 도둑질한 것으로 자녀들을 입히고 먹이고 어? 키운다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내 자녀를 도둑의 자녀로 만드는 것이 되고 맙니다. 지금 드리는 이 설교는 정말 하기 힘든 말씀입니다. 목회자의 고민, 선지자의 고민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을 말하지 않으면 우리 하늘문교회 성도들의 가정을 도둑의 가정으로 만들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의 자녀들을 도둑질해서 키우는 자녀들이 되고 말 거다 라고 하는 생각을 제 마음속에 간직했어요. 아, 이걸 가르쳐야 되겠다. 제대로 가르쳐야 되겠다. 우리 성도들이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해서 그 도둑질한 것으로 내 자식을 먹이고 내 자식을 지금 키우고 있구나. 성도들을 도둑, 도둑 가정으로 지금 키운다고 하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거 그냥 여러분 오늘 그냥 헌금하는 소리로만 여러분 듣지 마세요. 제가 헌금하는 소리 매주 하고 있어. 매주 헌금 기도하면서도 하고 있고 다 하고 있어. 근데 오늘 이 말씀은요, 정말 충격적인 말씀인 거예요. 제가 목사지만 요 본문 말씀을 의도적으로 제가 피해가요. 설교 안 하려고. 의도적으로. 근데 제가 충격을 받은 것이 이 말씀을 본문을 정해놓고 묵상을 하면서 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지 몰라. 아, 나는 진짜 우리 성도들에게 부담된다고 이 설교 말 본문을 피해간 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죄가 되더라니까. 죄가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은 정말 충격으로 받아야 돼. 충격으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는 직업이 없는데요. 저는 직장도 없는데 어떻게 십일조를 드립니까? 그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생활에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다. 생활비 백만 원 받으면 그 백만 원 받은 것 중에서 정확하게 십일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야 그 나머지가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 오늘 말씀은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축복 세 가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는데요. 첫째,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그 다음에 십이 절 시작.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세 가지 축복이요. 메뚜기가 우리의 소산을 먹지 못하게 하겠다. 메뚜기는 우리의 가정에 좋은 것들을 앗아가는데 그것을 어, 그 그 메뚜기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메뚜기는 우리의 가정에 좋은 것들을 다 빼앗아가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것을 메뚜기를 막아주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 네 포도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이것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손이 수고한 대로. 여러분 직장 생활 하잖아요. 수고하잖아요. 그 수고한 대로 먹게 하겠다. 여러분 직장 생활 땀 흘려서 죽도록 일했는데 수고한 것을 먹지 못하고 다른 데 다 새나가, 빠져나가, 다른 데 다른 사람이 먹어 그걸. 이거 얼마나 억울해. 그거를 하나님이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막아주겠다는 거예요. 두, 세 번째. 세 번째 축복이 뭡니까? 내 땅에 아름다워지는 축복을 하겠다. 내 땅이 아름다워지. 여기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말합니다. 우리 자신. 그래서 그 땅 마지막 부분에 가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방인들이 보면서, 이방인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너희를 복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잘되게 하겠다, 복되게 하겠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볼 때, 야, 저식 네 집 새끼야, 아이고 저 사람 엄마가 얼마나 신앙생활 잘하는지, 믿음, 믿음의 가정의 자녀래. 이방 사람들이 그 자녀를 보면서 복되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십일조를 넘어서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